안녕하세요. 경희생생한방병원 건대점 병원장 이건영입니다. 교통사고는 차 대 차 사고, 차 대 사람의 사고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당연히 차가 사람을 친 사고가 더 인체에 큰 충격과 손상을 주게 됩니다. 골절의 빈도라든지 두부 손상, 내장 파열 등의 빈도도 차 대 사람의 사고가 더 많고요. 두부 손상이나 골절, 뼈가 부러지는 이런 중환자는 이미 대학병원이나 큰 병원에서 응급실로 먼저 치료를 받게 되죠. 한방병원이나 한의원에 내원하는 경우는 골절 치료라든지 머리 손상, 그리고 내장 파열 등의 치료를 진행한 다음에 한방 치료를 위해 입원하거나 외래를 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중 더 흔한 사고는 차량과 차량이 충돌한 사고입니다. 저도 교통사고 환자였습니다. 운전을 하고 있는데 신호대기로 정차를 했죠. 뒤따라오던 차량 운전자분이 브레이크를 밟지 못하고 그대로 제 차량 후미를 충돌했었습니다. 골절이라든지 찰과상 등은 없었습니다. 다만 목과 어깨, 허리의 통증이 오랫동안 지속됐습니다. 머릿속은 계속 띵한 느낌이 들었고요. 이 겉으로는 보이는 게 전혀 없었지만 직원들에게 말을 하지 않으면 모를 정도로 겉으로 드러난 증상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도 후배 한의사 원장에게 꽤 오랜 기간 치료를 받았고요. 제가 한약 처방을 해서 복용도 직접 했었죠. 지금은 물론 괜찮고요. 이런 경우가 한방치료에 가장 많이 내원하는 경우입니다. 가장 흔한 사고이기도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교통사고 한방치료를 하면 호전도 오히려 쉽게 나타날 수가 있죠. 염좌, 특히 경추의 염좌, 요추의 염좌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그 다음은 골절인 경우입니다. 골절 자체를 한방병원이나 한의원에서 치료를 하는 영역은 아니지만 팔에 또 다리에 캐스트라고 하죠. 기브스라고 하죠. 팔에 기브스를 했는데 목과 어깨 관절이 아픈 경우, 다리나 발에 기브스를 했는데 골반, 무릎, 허리가 아픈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골절, 뼈가 부러질 정도로 충격이 강했었는데 그와 관련된 부위들이 안 아플래야 안 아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응급실이나 정형외과에서는 골절, 뼈가 부러진 부위에만 초점을 두고 치료를 하기 때문에 정작 다른 부위, 관련 있는 부위들의 통증 치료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네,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후유증입니다. 교통사고 하면은 교통사고 후유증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시고 환자분들이 종종 물어보시죠. 교통사고의 후유증은 사고로 인한 증상이나 질환을 치료한 이후에도 만성적으로 오랫동안 남아서 치료 기간이 종료되고 지나서도 낫지 않고 합병증으로 빠지는 경우를 말합니다. 교통사고 이후 하루 이틀이 지나고 일주일 정도 지나서는 치료 중이기 때문에 후유증이라는 표현이 적절치는 않습니다. 경희생생의 치료는 교통사고의 후유증이 남지 않게 하는 것이 주된 목표입니다. 주로 뇌 척추신경의 문제나 골절, 파열 등이 아닌 경우 다음 날부터 증상이 스물스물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이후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까지는 증상의 경중, 부위가 또 달라지는 경우들이 많은 시기입니다. 오히려 증상이 악화될 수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그 기간 내에 일주일과 열흘 이내에 내원해서 치료를 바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교통사고 환자는 위에서 말한 증상이 중증이 아니라면 본인의 통증 부위 양상을 정확히 찝어내지 못하는 경우가 아주 많다는 겁니다. 목이라든지 허리, 그리고 어깨, 무릎, 이런 척추라든지 관절의 가동 범위죠. 움직일 수 있는 각도를 체크하고 그 아픈 부위를 찾아내주고 하는 역할을 우리 경희생생 원장님들이 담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뭉뚱그려서 목이 아파요, 이렇게 호소를 해도 목을 숙일 때 아픈지, 또 고개를 뒤로 젖혔을 때 아픈지, 또 고개를 돌렸을 때 아픈지, 그런 관련된 근육이라든지 인대 등을 몰랐을 때 어떻게 했을 때 아픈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환자분들은 어제도 아팠고 오늘도 아팠고 내일도 아플 거기 때문에 지난 치료일에 비해서 얼마나 내가 더 아픈지 잘 못 느낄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제일 아픈 게 10점 만점이라고 하고, 10점 만점. 자신의 통증을 이제 점수로, 주관적인 점수를 매길 수도 있지만 본인이 느끼는 것과 의료진이 체크할 수 있는 것이 두 가지가 둘 다 좋아져야 됩니다. 잠깐 영어 공부를 하자면 이 symptom이라는 것과 사인이라는 영어 단어가 있는데, symptom은 what you can feel, 여러분이 느끼는 것이고요. 환자분이 느끼는 것. Sign, what others detect, 남들이 찾아내는 것. 이제 병원에서는, 한의원 한방병원에서는 원장님들이 찾아내는 것. 그러니까 의료인이 검사나 체크를 해서 알 수 있는 것들이 이 증상입니다. 근데 교통사고 환자를 치료할 때는 이 부분을 종종 놓치게 됩니다. 나는 아직도 아픈데 원장님은 좋아졌다고만 하고, 아픈 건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원장님이 관절의 가동 범위라든지 눌렀을 때 아픈 이런 부위들을 확인해 보니 아직 안 좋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둘 다 치료해야 되는 게 우리 경희생생에서 해드릴 수 있는 역할이고요. 오늘은 교통사고 유형과 후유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